2번으로 가죠. 4번으로 가요. 1의 자리부터 차곡차곡. 안 돼. 올라가지도 않는데 막 지난주에 많이 올렸더니 저절로 손이 올라가지?
아, 요거 중에.
응? 잘 봐야 돼요.
저도 잘했을 뻔했어요. <laughs> 헷갈려.
곱하기로 하시네 이제.
아,
우에 말이야, 우에. 정신을 바짝 차려야 돼.
이런 거엔 전 자신 없어요. 10이 나와야 돼요.
이제 복습 많이 안 해서 헷갈리는 거야. 이제 좀만 지나면 팍팍 나올 거예요. 한 번 복습이라 확실히 표가 나네.
저 어떡해요? 저 어떡해요?
썼다 지웠다가 많잖아. 복습 많이 했을 땐 척척 나오는데.
지금도
시작. 어휴, 올림수가 했으니까 더 잘하네.
그쵸? 틀렸다는 줄 알았어요. 저.
시작. <clears throat> 안 돼.
응? 아.